16만 받더라고 이거? 씨 놀래. 놀래라.
와, 나도
놀래. 깜짝이야. 바로 해볼게.
아, 운동 하셨습니까?
해야 되는데. 아, 미쳤네요, 여기.
날씨가 맞아.
아, 나 대박이야, 지금.
왜요?
아, go ahead, go ahead. 아, 나 미국에서 같이 고등학교 다녔던 친구 여기서 만났어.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진짜 개소름.
아니, 나 여기 다닌 지 이제 한 달 됐는데 왠지 저런 거 보면서 언젠가 한번 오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 해봤는데 여기 있네요.
와, 고등학교 야, 1학년 때랑 키가 똑같네. <laughs> 와, 존나 반갑다. 아, 여기 온 지 3년 됐대, 여기 간 지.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늘 최선이야. 난 세상의 조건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어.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나 진짜 내 센터 기분 개 좋은 거였어.
형 센터는 근데 해외 어디 센터 가도 안 밀리죠. 나한테 필요한 거 세트하라고 해요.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야, 지금 여기 중력이 두 배로 작용하는 것 같아.
넘어가.
한 번 더?
콜.
아, 그래? 아,
아, 예, 파타야.
사진 찍지.
Picture, picture. Here you go 올림피아, right?
아, 예. Right.
Ah. You also
자, 일단 운동하다가 중간에 저 아내가 너무 더워서 음료수 좀 사먹고 열 좀 식히고 다시 운동하러 가려고 내가 잠깐 나왔는데, 와, 어쨌든 이제 이 운동만 이제 하면 우리가 이제 태국 일정이 마무리가 되잖아. 각자 다들 어땠는지 소감 한 번씩.
이 체감상 신병 위로가 나오는 시간이 되게 빨리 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왜냐면 이게 또 이렇게 좋아하는 형이랑 친구랑 동생이랑 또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오기가 힘든데 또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와서 운동하고 또 좋은 거 많이 보고 구경하고 하니까 좀 좋은 정말 추억 가져가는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진짜 빨리 갔어. 자, 우리 셋째.
이렇게 넷이서 모이기가 힘든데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는 것 같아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도 또 이거 추억들 떠올리면서 힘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형들이랑 같은 마음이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번에 제가 이제 텍사스 프로를 준비하느라 베트남에 못 갔어요.
맞아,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이제 계속 시합이 있었어서 제가 솔직히 이제 시합 기간에는 많이 즐길 수 없던 것들을 이렇게 형들이랑 좋아하는 형들이랑 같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먼저 이제 강민이한테 고마운 거는 형이라고 해줘서 고맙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각자 이제 다 바쁠 텐데 이렇게 내가 해외 가는 콘텐츠 같이 하자 했을 때 선뜻 이렇게 함께 해줘서 사실은 세 명 모두에게 고맙다.
아, 여기 방송이잖아.
또 우리가 이렇게 태국 일정을 무사히 소화할 수 있게 도와준 또 우리의 주님이 계셔. 그래서 자세히. 자, 너희들 약정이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대로 두면 최대 77만 원 손해라는 거 아니?
그러니까 냅두면 손해가 나요?
무조건 손해야. 잘 들어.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TV는 최대 47만 원, 정수기는 30만 원. 이렇게 둘 다 바꾸면 이 77만 원을 설치 당일날 바로 입금받을 수 있어.
그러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무조건 해야지. 개꿀인 거지.
개꿀인데?
야, 근데 생각해봐. 본사랑 요금이 똑같은데 새 제품 봐. 거기에 더불어 정해진 최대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하면 무조건 손해야. 너 그거 알아? 월 가입자 수가 한 달에 17,000명 이상.
맞네?
17,000명.
17,000명.
이거 얼마나 믿음직스러워.
아, 근데 아정당에서는 핸드폰 같은 건 없어.
아, 야, 알뜰폰까지도 쓰던 번호 그대로 새 제품으로.
쓰던 그대로.
그렇지. 가입이 가능해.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365일 내내 밤 10시까지 상담에 전화 상담이 가능하다.
밤 10시까지요?
그렇지. 너 1차 운동하고 2차 운동하고 유산소까지 다 타고 전화해.
편하네.
사실 저는 이제 저녁에 전화하려고 하면 전화 안 받는 데가 맞던 많더라고요.
6시 되면 거의 안 받더라고요.
맞아. 근데 여기 밤 10시까지 전화 상담이 가능하다.
아, 그게 좋네.
아정당 유튜브 구독하면 100만 원 상당의 최신 휴대폰 증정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 야, 클릭 딸깍 한 번이면 돼. 자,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정당하게 받자.
알짱다.
아정당.
아, 근데 좀 너무 구독자 수로 좀 생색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승재수는 낼 수 있잖아.
아니 뭐 그러면 뭐 건우나 뭐 재훈이는 올림피아 가니까 뭐 운동을 생색내고 있네.
나는 안 간 거야.
아, 형님 저 운동하고 싶어요.
아, 그래, 운동 중간이니까.
빨리 이해해.
내가 잠깐 쉬었으니까, 땀 좀 식혔으니까 식힌 건지 아니면 더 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마저 운동하러 가자.
네, 빨리 할게요. 아니 다 근데 뭔가 살짝 몸 무거운 거 같아.
경민이 형 신기해. 실시간으로 그냥 숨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다음 뭐 하지?
동남아에서 운동하시는 거 처음이신 거죠?
아니, 베트남.
아, 베트남. 거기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아, 여기가 더 힘들어. 와, 다음 뭐 하지?
그러면 pec deck reverse 이제 가야 되지 않아요, 형님?
네.
네.
아, 아, 네.
올라오셨습니다, 형님. 텐션 올려요, 텐션.
내가 좋은 환경에서 운동하고 있었어. 아주 좋은 환경에서.
최악의 헬스장을 뽑자면 어딘가요?
아, 이게 내가 좀 까다로운 걸 수도 있는데 내 지하에서 운동 못해.
네. 아, 아,
이게 호흡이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최악을 뽑자고 하면 나는 여기랑 호치민.
블랙 스파이더.
아, 야, 건우야, 너 그때가 제일 패기 넘쳤어.
블랙 스파이더. 거기 지하 몇 층이에요, 형님?
그 지하 2층인가 1층.
제일 2층 있다.
아, 지하. 똑같네. 짐 선수 지하 2층.
아니, 진짜 근데 아예 머신이 없어.
아.
건우 완전 프레이트만. 아, 너 그때가 몸, 그 운동 제일 세게 할 때 아니야?
다시 그렇게 하라고 못하지.
아, 내가 처음에 건우 만나러 갔잖아. 근데 이제 살짝 창피하더라고.
건우가?
아니. 머신이 없는데 이 몸을 만들었는데.
아, 이 몸을 만든다는 게. 오짐은 어떻게 된 거야?
어?
오짐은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좀 헝그리 정신이 이 보디빌딩에도 있지 않나?
음.
공부해.
어.
아, 두나.
Lift heavy or go home.
무거운 거 들라고 하는 헬스장은 또 처음이네.
무거운 거 들 거 아니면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오.
무거운 거 들거나 아니면 집에 가거나. Respect the equipment. 이 기구를 존중하라고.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거지.
15번. No excuses. 변명은 없다. Alright. 블랙 스파이더 시절 때문에 저도 포토 PR을 갱신했어요. 그때 뭐냐면 건우 형이 블랙 스파이더에서 260 10개 하고 260 10개 하는 보디빌더 나온나 해가지고 <laughs> 씨발 해야겠다. <laughs>
알려.
그래서 형 때문에 처음 한 거예요, 그때.
그런 거 있으면 좀 운동이 끌어오른다 이거.
예, 예.
괜찮고 차선 만난다고. 살짝 기울이고. 일곱, 여덟. 아, 여기가 나갔어야 된다, 진짜. 이거 한번 찍어주면 안 돼?
그 수영장에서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아.
오!
안 나.
Okay. Bicep, please. Thank you. One, two. Good. Perfect.
한번 그 가운데 보시잖아. 됐어?
넵.
1, 2. 우리 뒤에는 뭐 포즈해? 1번 해 그냥?
네.
오케이. 가자.
1번?
어.
하나, 둘, 셋.
셋, 둘, 셋. 동영상 한번.
동영상?
하나, 둘, 셋.
살짝 들린 느낌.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마사지하고 마사지도.
마사지 근데 시간이 갈줄 모르겠네.
마사지는 무조건 한번 해야지.
나 밥 먹으면서 전화.
재원아 가자.
밥 먹고
이 형님.
물 색깔 죽이네.
아, 1급수인데. 여기 이런데 틸라피아 사는 거야.
우왕인데?
자, 메뉴. 파파야 샐러드?
네, 코리아 버전.
아니야, 프라이 있고, 아, 영어로 다 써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새우. 아, 새우, 새우.
새우 요거 베스트야. 1 kilo. And this one? 1 kilo. And this one? And this one? Half half? 다 1 kilo 해?
5kg.
1 kilo, 1 kilo.
강민이 형. 형님 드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거 막 즐겨 먹진 않는데 해산물을 왔는데 먹어야지. 나 때문에 안 먹을 수 없어.
또 컨텐츠.
와.
어, 뭐야? 어, 예.
게살.
아까 거실에서 맡았던 냄새인데?
이거 생선 우리나라 젓갈 저 액젓 같은 거.
아, 생선 냄새 난다.
어우. 아, 이 맛이구나.
이거?
어때? 맛있어요.
오.
Good. 안 먹을 거지?
아, 비벼가지고.
형님 훌륭한데요?
훌륭하게.
향이 딱 좋은데.
하네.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
어디 뭐 안 나온 거야?
뭐 이제 가재.
새우.
완전 맛있는데?
온다.
아, 랍스터 아니야, 새우였네?
와. 얘는 새우가 뭐 팔이 뭐 루피인데 루피?
이거 뭐야? 이거
좀 새우인데 좀 빡세게 생겼어, 얘가.
네. 아니 새우가 다리가 길어요. 다리가 길어.
새우라. 아, 아니네. 이거 랍스타네. 이건 새우네.
버터 냄새 나는 거 같아.
이게 갈릭인 것 같아. 소스가 왔으니까 그래 찍어 먹어봐야겠지. 고수 향이 확 나는데 넌 못 먹겠다, 근데. 너 고수향 엄청 세네.
나 그 볶음밥이 맛있는 거야.
고구마 베스트.
새우는 소래포구가 맛있는 거야.
와, 얘 대가리가 살이.
대가리 맛있다, 이거.
진짜 대가리만 딱 먹다 해줘.
아, 볶음밥 먹으면 안 돼?
먹어, 시켜.
고구마 맛?
어.
아니요, 그 뿌박 콩거리 그거랑 같이.
볶음밥
만?
상관없어. 뭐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이거 맛있어요? 이거 없나? 물티슈? Water tissue.
물티슈가 워터 티슈인 줄 나 지금 처음 알았어.
나도.
먹다 보니까 태국식이 아니라 인도식이 됐는데 점점? 근데 그거 우리 먹는 얼음 아니었냐?
어?
먹는 얼음 아니었어?
말아달래.
아니 먹는.
체인지.
자, 이거 우리 뿌빠뽕구리도 달라 그러자.
늦어. 타이밍 늦을 것 같은데?
아, 이거만 먹어.
알았어.
욕심 내지 말고. 돈 없어.
알았어, 알았어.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이제 뭐 하시나요?
일단은 밥도 다 먹고 힘들었으니까 잠깐 또 쉬었다가 또 여기 이제 또 야시장 찐 태국의 뭔가 향을 느낄 수 있는 곳일 것 같아서 거기 가보려고. 가서 근데 뭐 먹을 게 있을라나 모르겠다.
자, 촬영 들어갑니다. 텐션 올리겠습니다.
이런 건 좀 무난한 음식들이고 또 유튜브니까 와, 누가 봐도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못 먹는다 이런 거.
와, 야시장. 되게 건강해 보인다. 어? 야,
악어고기다.
악어고기다. 하나만 사서 나눠 먹을래? Sweet, spicy, new. 진짜 악어야?
형님 진짜 악어예요.
Is this real crocodile?
형님도 드실 건가요?
한번 먹어볼래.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아, 나 비위가 약해가지고.
악어?
악어 이빨인가 봐. 이게 black pepper.
악어. 자, 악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먹어봐.
뭐? 맛있어?
무슨 맛인데? 표현해봐, 표현.
닭고기인데 뭔가 잘 모르겠어요. 그럼 닭고기 비슷해요.
어? 맛있어. 조금만 먹어요. 맛있어.
대구 볼살? 느낌 나는데?
건우야, 너 좋아하는 뱀 있다 여기.
어디?
여기 너 좋아하는 뱀.
이런 건 조밥이지.
오.
16만 맛이라고 이거? 씨, 놀래. 놀래라.
와, 나도 쫄았어.
존나 놀래라. 깜짝이야. 바로 해볼게.
와, 나도 놀랐어.
베트남 뭐, 베트남 뭐.
아, 알면서 당했다. 아,
이게 뭐야?
이거 태국에서 엄청 유명한 거야. 약간 우리나라 초코떡 같은 거. 존나 맛있어.
한 입 해보자.
뭐야?
바나나, 얘.
어?
바나나.
로티. 이거 한국으로 치면 호떡 같은 거. 맛있어, 이거. 이거.
어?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바나나 로티.
We wanna take a photo. Just with you guys, take a photo. 1, 2, 3. 1, 2, 3.
야, 덥다. 이제 가자.
별거 없었네요.
아니, 벌레를 봐야 되는데.
야, 여기 그 생과일 주스 뭐 유명하다 그러지 않았냐? 그거 먹어야 된다는데?
이게 뭐야?
이거 코코넛. 이거 사오라 해가지고.
아름 이거 하나 사줄까?
아, 그럼 난 찰떡파이 사줘야겠다. 아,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 팀탐 이거.
이거 놔두자. 나 두 개만 할래. 저거 이거 사라. 두 개.
난 망고 하나, 코코넛 하나. 나는 요거 먹을래.
오렌지. Good.
시다.
아, good.
Thank you 감사해요.
진상, 진상.
어. 리필.
ครับผม Thank you ขอบพระคุณมากครับผม
어? 형 말라고. 어차피 강민이 아이디어였어.
응?
잔돈 남은 거 어차피 우리 가서 바꿔서 쓰기도 좀 그래가지고.
아, 이런 좋은 장면도 있어야지.
이거 먹어봐.
나 환 공포증 있어.
아니, 없어질 거야.
아, 진짜 개구리 알맛 같다.
그거.
어우.
어.
저거 한입 해봐.
이거 비타민.
비타민 덩어리다 이거.
야, 이거 구내염 난데 저거 먹으면 거의 알보칠급일 것 같은데 저거.
와, 비타민.
짜릿해. 몰라 시야?
온라인 그 자체네.
<laughs> 이렇게 순식간에 비행시간까지 합치면 3박 5일이지? 3박 2일의 어떤 시간이 지나갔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제 소감 한마디씩.
많이 아쉬워요.
어?
많이 아쉬워.
많이 아쉬워?
아니. 아, 잠깐.
나는 와이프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빨리 가고 싶어.
내가 먼저.
알았어, 알았어.
아, 또 다시.
<laughs>
아름이가 너무 보고 싶고.
네.
저희가 갔으면 하는 곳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번 참고해
댓글 남겨주세요.
너 그러다가 진짜 오지 걸리면 어떡하려고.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언제 업로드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18일이 날 드디어 이제 발목 핀을 내가 제거해서 찍게 되니까
형님 발목핀 제거하면 바로 하체 한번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다시 핀을 박아야 될 수도 있어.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온라인으로 하다가 핀을 박아야 될 수도 있어.
성엽이 형의 긴 공백 하체 제가 채우겠습니다.
아무튼 또 이렇게 날 격하게 생각해주는 동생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며 우리는 이만 여기서 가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가자.